안녕하세요. 데일리 커플의 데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와이프 헤일리입니다. 저희는 이른 은퇴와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삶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몇 가지 단계를 설정했는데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총자산 일억 만들기입니다. 이 목표를 가장 빠르게 이루기 위해 함께 호주 워홀을 결정했습니다.
됐나?
네, 여러분. 이번 주, 이번 주에는 저희가 진짜 와, 그냥 일주일 내내 일 간 거 말고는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여유가 하나도 없었고 보통 제가 집에 있을 때 집안일을 좀 해놓는다든지 하는데 아, 이번 주는 정말 여유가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이번 주는 뭐 딱히 그냥 저희 지출 수입 내용밖에 보여드릴 게 없는데 저희가 좀 재밌는 거 하나 준비했어요. 일단 교회 끝나고 저희가 과일을 좀 사볼 겁니다. 네, 뭘 할 건지는 저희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오늘 여기에서 과일을 사볼 겁니다. 어, 프루토피아라고 약간 전 세계에 있는 과일을 다 모아서 파는 쇼핑몰에 있는 과일 가게예요.
Good.
과일만 하면 한 십칠 분 나왔네.
얼른 집에 가서 먹어보고 싶다. 너무 궁금하다. 얼른 먹어봐요.
얼른 먹어봐요.
자, 과일 다 사고 돌아왔고요. 이제 하나씩 먹어보며 맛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뭔가요?
이렇게 생긴 배인데요. 사실 이건 저희가 구매한 게 아니고 오늘 교회에서 한 권사님이 주셨어요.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 이름이 뭐였죠?
뭐였죠? 무슨 카파, 카파베어? 뭐 이런 거였는데? 피카, 피카베어.
피카부, 피카부.
피카부, 피카부 페어? 피카, 피카베어?
음, 저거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피카부 페어.
첫 번째 과일은
피카부 페어입니다.
네, peekaboo pear인데요. 얘는 뉴질랜드 쪽에서 나오는 과일이라고 합니다. Peekaboo, 약간 까꿍 이런 뜻이죠.
음.
한번 먹어볼까요? 안에는 똑같이 생겼네.
음.
음, 한 놈. 되게 조그맣다네 진짜.
음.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떤 맛일지? 음,
음.
맛있는데?
한국 배랑 맛이 비슷한데?
음, 살짝 덜 아삭하고 살짝 덜 달고.
식감만 조금 다르고? 한국 배는 좀 알갱이가 느껴지잖아. 얘는 그런 느낌은 없다.
이번에 껍질째 먹어볼까? 자, 이번에 껍질째 먹어볼게요. 음, 음, 껍질이 못 먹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괜찮은데?
그냥 사과처럼 충분히 그냥 베어 먹을 수 있겠다.
음, 음.
음, 이거 몇 점 매기겠습니까?
음, 일단 칠 점이야.
십 점 만점에 칠 점.
음.
음,
껍질이 얇다는 게 좋았어.
좋았어.
음.
음, 저도 이건 굉장히 맛있어서 저는 팔 점 주겠습니다. 그냥 굉장히 무난히 맛있는 맛이에요.
음.
게다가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었고.
맞아. 약간 사과가 질릴 때쯤 먹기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면 얘는 우리 둘의 중간이 칠 점 오 점으로 일단은 현재로는 일 등.
칠 점 오 점. <laughs> 일 등.
Peekaboo pear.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과일.
짜자잔.
이게 뭐죠?
겉이 반들반들하고 색깔이 되게 오묘한 게 얘는 passion fruit입니다.
얘는 뭘까요? 두 번째 과일 passion fruit입니다. 이게 저희가 음료나 이런 거에 많이 들어간 걸 보셨을 텐데 단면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잘려요.
오.
오, 음? 엄청 엄청 센데? 와, 와, 오, 속 이렇게 생겼네.
오, 개구리알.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나는 멍게라고 생각했는데. 자, 단면은 이렇습니다. 한번 숟가락으로 먹어볼까? 이건 헤일리부터 먹어봐봐.
음,
맛있어?
훨씬 덜 시고 감칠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와, passion fruit 괜찮네.
약간 망고 맛이 섞인 느낌이야. 우리가 알던 그 냉동 passion fruit.
이것도 먹어보자. 근데 신맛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신맛은 아니다.
음. 음.
레몬 신맛이랑 확실히 달라.
맞아.
살짝 떫은 맛이 있어요. 자, 두 번째 passion fruit였고요. 헤일리 씨, 평점 어떤가요?
저는 일단 육 점을 줄 것 같은데요.
육 점.
일단 되게 상큼하고 냉동보다 훨씬 맛있긴 했어요. 근데 그 신맛 때문인지 좀 속이 쓰릴 것 같다는 느낌?
음, 저도 이 과일만 먹는다고 생각했을 때는 육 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좀 많이 먹으면?
이 신맛이 좀 세, 말 그대로 진짜.
어.
근데 음료랑 넣었을 때는 왜 그렇게 맛있는지 또 이해가 됐어요.
그니까. 맞아, 맞아.
신맛이 강하니까는 레몬을 그냥 먹으면 맛이 없는데 레몬이랑 다른 그런 음식을 섞어 먹으면은 맛이 극대화되는 것처럼 이 passion fruit도 다른 음료나 이런 걸 섞어 먹었을 때 훨씬 더 큰 영향을 발휘해낼 수 있는 그런 과일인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래서 과일만 봤을 때는 육 점인데 포텐셜이 되게 높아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 과일만 보는 거기 때문에 육 점.
평균 육 점.
그러면은 이 등으로 현재 피카부 페어가 일 등, 그리고 passion fruit가 이 등입니다.
아, 다음 과일은 브라보 애플입니다.
자,
거의 보라색이야.
보라색 같은 이런 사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구글링을 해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Resistance to browning when cut. 잘랐을 때 그 갈변 현상이 별로 없다는 것 같아요.
잘라도 갈변 현상이 되지 않는 사과입니다.
백설공주의 독사과처럼 생겼어요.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음. 뭐 단면은 우리가 아는 사과.
그대로네.
음.
자, 브라보 애플입니다.
브라보 애플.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Cheers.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일단 과육이 단단해.
진짜.
음. 그리고 약간 특유의 향이 있는 것 같지 않아?
음, 굉장히 맛이 응축돼 있어. 좀 꽉 차 있어, 맛이.
음.
살짝 비유를 하자면 전복 먹을 때 되게 작은 조각이었는데도 되게 팩돼 있다는 느낌을 받거든.
음.
광물로 따지면은 금처럼 어, 생긴 건 저건데 들어보니까 굉장히 묵직한 그런 식으로 이 dense해요, 과일 자체가.
음.
이 안에 나오는 이 단맛도 어, 아직도 다네? 어, 아직도 달아? 어떻게? 단물이 계속 나오는 느낌이 들고, 그만큼 어, 이 정도 씹었으면 이제 이 부분은 이 정도의 부드러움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단단해요.
맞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달아요. 끝까지 단단하고. 어, 난 너무 맛있다.
몇 점 주고 싶어요?
구 점 주겠습니다.
음.
헤일리는요?
이건 지극히 개인 취향이니까 저는 육 점이요.
음.
왜냐면 끝까지 단단해요. 주시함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고.
아, 그래.
그리고 많이 달아요. 정말 많이 달아서 사과가 이렇게까지 달다고?
진짜 달아.
보통 와, 꿀 사과네 하면서 먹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당도이기 때문에 저는 살짝 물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먹던 그 후지 사과가 딱 좋지 않나.
음. 음. 이게 굳이 사과 종류로 따지자면은 후지 애플이랑 레드 딜리셔스 어느 사이? 어, 딱, 딱 반반인 것 같아요. 그런 맛이었어요.
음. 그리고 향도 나는 후지 사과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향이 더 나니까.
특유의 향이.
음. 그럼 얘는 구 점과 육 점 오 평균이면 칠 점 오 점?
음.
그러면은 공동 이 등이네.
그렇네.
여기다 두고 갈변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얇게 썰어서 먹어도 좀 맛있겠다.
음, 우리 얇게 썰어가지고 샐러드 같은 데 넣으면은 작은 데에서 단맛이 많이 나오니까 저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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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아삭하고.
자, 그럼
다음 과일은
다음 과일, 네 번째 과일입니다. 짜잔.
롱간입니다. 용안이라고도 부르죠.
얘는 저는 먹어본 적이 있어요. 많아요. 중국에서 정말 정말 많이 먹었던 과일이고, 미국에서도 뷔페 같은 데 가면은 항상 과일 섹션에 이게 있어요. 혹시 먹어본 적 없나요? 네?
리치랑 람부탄은 있어도 롱간은 본 적 없어요.
음, 저는 이거를 정말 많이 먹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어떻게 까는, 까먹는지.
네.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손톱으로 눌러서 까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손톱에 약간 귤 많이 먹으면 여기 주황색 되는 거 있잖아요.
음.
비슷하게 얘도, 얘는 겉이 좀 까칠까칠하고 뭔가 굳이 따지자면 뭐, 어, 흙이 묻어있나? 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계속 손톱 까다 보면은 이 여기가 그냥 까칠까칠한 게 계속 남아요.
음. 음.
저는 참 좋아하지만 많이 까먹기 싫어하는 과일이에요.
음.
이렇게 넣으면 이런 식으로 여기다 그냥 손가락 넣어서 까면 되는 거예요.
음. 아.
간단하죠.
리치랑 거의 비슷해요.
진짜 눈알처럼 생겼다. 그래서 용안인가 봐.
그러면은 이렇게 싹 까집니다. 그리고 이 꼭지 쪽은 항상 끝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꼭지 쪽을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열면 돼요.
어.
이 흰 부분이 살짝 씁쓸한데 떼면 맛있고, 이걸 먹고 중간에 씨가 하나 있어요.
음. 음. 음.
약간 동글동글해요. 그러면 하나 더 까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입에 넣으면 돼. 나는 근데 입에 넣을 때 절반을 썰고 안에 씨를 뺀 다음에 이렇게 통으로 넣어. 그래서 어?
음.
이 윗부분을 안 먹는 게 좋아. 맛이 없어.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좀 붙어있지. 어.
음.
맛있지?
음.
무난하지? 리치랑 어떻게 다른 것 같아?
단단한 느낌이다, 과육이.
자, 그러면은 다음 이제 용안의 점수를 한번 매겨줄래요?
얘는요, 칠 점.
음,
왜냐면 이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원래 사람은 새로운 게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씩 까먹는 게 너무 재밌었고 괜찮았어요.
음, 저는 저도 칠 점을 주겠습니다. 저는 항상 뷔페나 이런 데 먹었을 때는 이만큼 달진 않았어요.
음.
근데 확실히 조금 제대로 된 과일 샵에서 직접 사서 먹으니까 좀 맛있는 용안은 아, 더 단단하고 더 씹는 식감이 좋고 더 달구나, 이걸 확실히 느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무난하게 칠 점 드리겠습니다.
칠 점. 그러면 이 등.
자, 그러면 이렇게 일 등은 아직도 피카부 페어와 이제 브라보 애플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삼 등은 용안, 그리고 마지막 사 등에 패션 후르츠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이제 다섯 번째 과일을 한번 꺼내볼까요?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됐던 과일이 있어요. 짜잔!
짜잔! 이건 뭔가요?
이거는 마치 공룡의 등껍질처럼 생긴 이 과일은 커스터드 애플이라고 불리는데요. 어떻게 먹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볼래? 아니면 그냥 한번 해볼까?
찾아보자. 위에서부터 껍질을 벗겨? 꼭지 부분을 당기면 쏙 하고 빠진대. 어? 꼭지가 없는데? 위를, 위를 잘라야 되나 봐. 원래 이렇게 꼭지를 뽁 하는데.
여기를 이렇게 해볼까?
될까? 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자, 아쉽지만 커스터드 애플은 다음에 다시 먹어보기로 하고, 그럼 마지막 여섯 번째 과일.
사포 멜론입니다.
음, 사포멜론.
이렇게 생겼어요.
어디서 왔나요, 사포멜론은?
몰라요. Spanish래요.
Spanish. 어, 사포멜론은 스페인에서 왔다고 하네요. 음? 그래서
Cheers.
와, 진짜 맛있는 멜론이다.
와. 아니, 어떻게 여기 끝까지 맛있어?
십 점이요.
음. 또 먹을까?
응.
이거는 진짜 내 잘 익은 멜론이다.
맞아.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것도 잘 익어가지고 지금 아니면은 상해요 해가지고 파는 것 같아.
면처럼 훅훅 먹어. 진짜 맛있다. 다 익어 먹어. 그죠? 음.
음,
저 일 등은 사포멜론. 나도 사포멜론.
완벽했어.
엔딩 해야지.
무슨 엔딩?
무슨 엔딩이라니. <laughs> 이렇게 오늘 여섯 가지인 줄 알았지만 결국 다섯 가지의 과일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사포멜론부터 브라보 애플, 피카부 페어, 롱안, 그리고 passion fruit까지 저희 입장에서는 생소하다고 생각되는 과일들을 이렇게 골라서 먹어봤습니다. 커스터드 애플은 못 먹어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응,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커스터드 애플을 제일 기대했거든요.
맞아.
하지만 또 이렇게 나머지는 성공적으로 끝낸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고요. 또 다음 재밌는 영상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밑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제가 주식을 좋아하긴 하지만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는 자산 배분이 필수적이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채권 투자에 대한 책을 읽었는데 생각보다 수익률도 좋고 주식 비율이 높은 저희 입장에서 자산 배분하기 너무 좋은 상품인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놀고 있는 돈으로 채권을 매수했습니다. 제가 읽은 책은 채권 투자 처음 공부인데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채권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저도 채권의 개념과 원리에 대해서만 알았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자를 하는지, 어떤 채권이 저에게 맞는지에 대해서는 무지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외계어 같았던 채권 용어도 이해하게 되고 얼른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참고로 저자분이 어떤 증권사의 수수료가 가장 싼지 등 여러 꿀팁도 제공해 주셨습니다. 공부를 마치고 여러 채권들을 비교 분석한 다음 금요일에 한 회사채를 매수했는데요. 아니, 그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이자가 꽂히더라고요. 이 이자는 나중에 또 다른 채권을 매수하게 된다면 재투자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평가액도 많이 증가했는데 뭐 이건 크게 의미 안 두려고요. 제가 채권이 진짜 좋다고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만기까지 기다리지 않고 중간에 매도를 하더라도 그때까지 받은 이자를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예금이나 적금 같은 경우에는 높은 이자율로 홍보하면서도 만기를 채우지 못하면 솔직히 그거 다 못 받거든요. 하지만 채권은 처음부터 확정 수익률로 이자를 받습니다. 한번 투자해두면 신경 안 써도 되는 것도 장점이고요. 저는 매크로와 기업을 공부하고 시나리오대로 주가가 움직였을 때 짜릿함을 느끼는 사람이지만 투자는 해야겠는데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채권 투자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주식 매매 현황을 공유해 볼게요. 첫 번째 매수 종목은 리들샷 기업 브이티인데 실적도 좋고 주가가 과매도 구간인 것 같아서 매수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이닉스향 반도체 증착 장비 기업 주성엔지니어링인데 전에도 매매했었던 기업입니다. 이번에는 이백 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해주며 횡보하고 있길래 매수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항공우주인데요. 나토에서 국방비 지출을 지디피의 오 퍼센트 수준으로 늘리기로 합의하면서 방산주의 랠리는 계속될 것으로 판단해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선에서 지지해주길 바랐는데 뚫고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원래 트레이딩은 주가 예측이 아니라 시나리오와 대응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배당주인 에스원입니다. 에스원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기업일 텐데요. 배당 수익률이 아주 높지는 않지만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꾸준히 배당을 지급해왔고 안정적인 매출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모니터링 하던 중 차트적으로 좋은 자리가 보여서 매수했습니다. 추가 매수 종목은 다음과 같고요. 매도한 종목들을 보자면 첫 번째로 제가 트레이딩에 입문하기 전에 샀다가 바로 물려버린 두산밥캣인데요. 그래도 이번에 어느 정도 만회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워홀 칠 화에서 매수했던 한국전력입니다. 짧은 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올려 매도해서 좋았습니다. 세 번째는 한미반도체이고요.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매수하고 기다렸다가 매수세가 강할 때 빠져나왔습니다. 마지막은 기업은행입니다. 저는 차트를 볼 때 보조지표로 알에스아이 강세 약세를 잘 활용하는데요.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으로 모멘텀을 시각화해줘서 편리합니다. 이 종목도 파랄 때 사서 빨갈 때 팔았습니다. 이게 은근히 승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번 주 총 매수 금액은 이백칠십육만 오천구백구십오 원이었고요. 총 매도 금액은 이백삼십삼만 육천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실현 수익은 오십칠만 팔천칠백구십칠 원이었고요. 총 배당 수익은 만 오천삼백사십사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지난주와 비교를 해보면 주식 총액은 칠십육만 이천이백칠십오 원 증가했네요.
네, 그러면 이번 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헤일리 급여 팔백이십오 불과 제 급여 천육백육십이 점 오 불, 거기다가 아이엔지 친구 추천으로 저희가 계좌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으로도 백 불을 또 받았습니다. 저희 총 수입은 이천오백팔십칠 점 오 불, 오우, 역대급인데요. 총 지출은 천사십삼 점 영이 불. 어, 이번 주는 렌트도 아닌데 왜 이렇게 지출이 높았냐고 물으신다면 이제 답해드려야죠. 저희가 전기자전거를 샀어요. 이게 살짝 악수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네, 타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네, 아무튼 저희가 이동수단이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사백 불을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걸로 나중에도 우버이츠까지 하려고 우버이츠 등록까지 완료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다음 주에 조금 긴 여정이 예비돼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루게 될 텐데요. 여기에 숙소 비용이 이백삼십칠 점 팔삼 불이 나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매주 헌금을 냅니다. 특히 십일조를 꼭 챙기는데요. 지난주 수입의 십분의 일인 백오십 불도 함께 드렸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총 자산 한번 브리핑하겠습니다. 저희는 십 주차인 육천삼백삼십일만 삼천사백십육 불에서 십일 주차 육천오백오십만 사천육백칠십육 원으로 저희의 총 자산은 이백십구만 천이백육십 원 증가했습니다. 거의 삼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는데요. 이번 주에 수입도 많았고 주식도 잘 돼가지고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